제가 어떤 분의 그 기도하는 그 수첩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물론 직접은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보게 됐는데, 여러분이 잘 아시는 조혜련 씨 수첩이에요. 그 수첩은 뭐라고 쓰였냐면 생명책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생명책. 저 화면에 보이는 것이 조혜련 씨의 생명책이라는 수첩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내용을 보면 막 숫자가 쓰여 있고 이름이 막 쓰여 있죠. 혹시 잘 보이세요? 여러분이 잘 아는 분들이 많이 쓰여 있어요. 64번에 심동엽, 65번에 박명수 쭉 있죠. 뭐 김지민, 주병진, BTS, 그 중에서 방시혁입니까? 이름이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서경석, 뭐 여러 가지 여러분의 그 이름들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유재석 이런 사람들 놓고 조혜련 씨가 기도하는 거예요. 이걸 누구한테 배웠냐면 조혜련 씨를 전도한 분에게 배웠어요. 이성미 씨. 그래서 하도 말을 안 듣길래 저 생명책에서 지우려고 했었다, 뭐 이런 얘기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끝내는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걸 본받아서 이렇게 생명책이라니까 조금 그렇더라고요. 생명책은 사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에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됐다 해서 저는 생명노트. 생명책은 괜히 조금 이상스러워서 생명노트라고 해놓고 이제 말씀을 몇 개 이렇게 적었어요. 십자가 나도 지고 생명의 열매 맺게 하소서 이렇게 하고, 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뭐 이런 말씀을 제 나름대로 쭉 선택해서 써놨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쭉 이름들 제가 부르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제가 2020년도에는 아주 작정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작년 한 제가 11월 달에 기도원에 갔을 때 이렇게 이것을 좀 어떻게 듣게 되고 저도 바로 갔다 와서 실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처음 2020년 첫 주에 여러분에게 제가 이걸 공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름이 계속 많이 적혀져 갈 거고요. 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때문에 제 노력으로는 안 될 겁니다. 그러나 계속 저도 그렇게 기도를 해 나가야겠다. 그렇게 결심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지체들 분들도 혹시 가족이 계시거나 그러면 제가 적었고 모르는 분들은 또 말씀하시면 계속 적으면서 같이 기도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마태복음을 전하면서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마태복음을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 보면 예수님의 계보, 예수님의 족보 해서 14대, 14대, 14대 쭉 해서 굉장히 많은 이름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 이름들을 조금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제목이 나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 잠깐이지만 이와 같은 시간을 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의인의 삶이 아닌가라는 뜻에서 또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대해서, 족보에 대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고 쭉 갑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 교훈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 계보와 또 하나 우리 읽은 본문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 계보를 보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나와요. 근데 거기엔 특징이 있어요. 왜 그리고 계보를 적었을까? 왜 족보를 적었을까? 마태복음에서는 그것은 우리가 몇 가지를 추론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 마태복음의 독자예요. 처음에 이 마태복음을 읽어야 될 대상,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아브라함과 다윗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해요. 자기의 조상들에 대해서. 그래서 선민사상과 우월주의가 좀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유대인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썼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족보와 계보를 굉장히 중요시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더 이해가 되기 위해, 그래서 결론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족보를 사실은 보인 거죠. 그래서 족보를 보였다는 건 뭐예요? 인간이라는 거예요. 이 족보를 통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족보를 통해서 누가 나왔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왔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이제 마리아를 소개하는데 마리아는 처녀의 몸이다. 근데 잉태됐다. 그래서 뭘로 잉태됐다고 그랬어요? 성령으로 잉태됐다. 그래서 이거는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그래서 신성을 또 나타냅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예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거쳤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주 두드러진 특징이 있어요. 이 계보를 쭉 보면 사실은 이스라엘은 가부장적이에요. 그리고 문화적으로도 남성 우월적이에요. 그러면 누구 이름만 올라가냐면 남자 이름만 올라가야 돼요. 근데 이 수없이 많은 이름 중에 여자 이름이 4명이 등장을 해요. 4명. 근데 그 중에 맨 처음 등장한 게 다말, 그리고 라합, 그리고 룻, 그리고 또 누굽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인데 밧세바라고 이름은 안 나와요. 다른 사람은 여자 이름이 다 나왔지만 우리아의 아내로 나와요. 근데 이 왜 4명의 사람 여자를 등장시킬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핵심적인 걸 말씀드리면 복음엔 차별이 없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여자가 끼어서는 절대 안 되지만 하나님이 쓰신 말씀에는 여자가 끼는 거예요. 이거는 차별이 없다라는 것을 아주 두드러지게 그렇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족보, 계보에 우리가 생각하는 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게 그대로 들어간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수많은 사람들이 다 의인답게 살았을까요? 아니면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가 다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구원받는 사람도 적고 또 구원받는 사람들 중에는 모두가 다 의인처럼 살았냐? 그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수많은 이 계보 중에서 이들이 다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면서 잘 살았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 여성들 중에 왜 밧세바만 제가 고민해봤어요. 왜 밧세바는 이름이 안 나오고 우리아의 아내라고 했을까? 곰곰이 보니까 다말은 시아버지가 약속을 안 지켰어요. 남편이 죽고 그 동생을 주고 주고 해서 자손을 이어가야 되는데 약속을 안 지켰어요. 그래서 아버지를 통해서 자녀를 낳는 그런 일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다말의 잘못은 없어요. 또 라합은 기생이라고 하지만 오늘날과 기생과는 좀 다릅니다. 많은 정보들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지적으로나 사회적으로도 약간의 지위가 있는 그런 상태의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합은 정탐꾼들을 살려줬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나라가 망할 때쯤 이들을 구원받는 그런 일을 경험한 여자예요. 또 룻은 누굽니까? 이방 여인으로 시어머니를 믿는 시어머니를 뒀는데 끝내는 돌아가지 않고 시어머니를 따라서 하나님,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 나도 믿겠습니다 하고서 따라와서 끝내는 굉장히 유력한 사람 보아스를 만난 그런 여인이거든요. 근데 이제 밧세바는 어땠습니까? 간음했죠. 아무리 이제 왕이라고 했지만 나중에 왕비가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남편이 있었고 버젓한 가정에서 왕이라는 권력으로 그랬는지 몰라도 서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들을 했던 거죠. 아마 그래서 그래도 약간의 부정한 짓을 했기 때문에 이름은 올라가지 않고 그냥 우리아라는, 그 우리아는 오히려 되게 정의로운 모습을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아의 아내라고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계보에 올릴 수 있는 건 부정하지만 예를 들어 몹쓸 짓을 했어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을 수 있는 거고 그 사람은 또 하나님 앞에서 의인답게 살 수 있을까라고 우리가 질문을 던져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은 생명노트의 사람들을 적지만 다 구원받습니까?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서 구원받은 사람들도 다 의인처럼 살까요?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좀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되고요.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안 된다는 거. 이걸 전제로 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적고 내가 기도를 해도 우리의 뜻대로 구원받는 건 아니니까 최선을 다해서. 그래서 사실은 가슴을 치면서 기도해야 될 대상이 누굽니까? 혈연이에요, 혈연. 가족들. 가족들은 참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족들 위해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이름을 적어놓고 매일매일 그 이름을 불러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마태복음을 읽을 때 그래, 예수라는 분이 누군지에 대해서 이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신성과 인성을 다 가지신 분이다라는 걸 설명을 하고 이 계보를 통해서 이야, 복음이라는 것이 이렇게 차별이 없다라는 거 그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간단히 좀 이 부분은 넘어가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이 요셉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고자 하는 겁니다. 이 요셉이 19절에 보면 그의 남편 요셉은 이제 마리아 아직 약혼한 상태고 결혼까지는 안 했습니다. 그런 상태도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불립니다. 의로운 사람.
어떤 사람이길래 그랬을까? 세 가지를 제가 찾았습니다. 첫 번째는 왜 이 사람이 의로울까라고 했을 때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내 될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임신을 한 거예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여러분들이 약혼하고 결혼할 사람이야. 이 여자가 임신을 해서 나한테 왔어. 그리고 그걸 알게 됐어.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10중 8구 다 내칠 거죠? 안 내칠 사람이 있는가 본데 지금 의논하고 계신데 <laughs> 의논해서 될 게 아닌데 100%죠. 그렇죠? 이게 뭐 자존심 상해서 이게 뭐 가능합니까? 이게 바람직한 일이에요? 절대로 안 그렇죠. 근데 그 요셉이 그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근데 그게 뭐라고 표현했냐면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해요. 왜 드러내지 않냐면 이 당시에는 이 마리아는 돌에 맞아요. 율법을 제가 읽어드릴까요? 신명기 24장 1절에 보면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얼마든지 이혼 사유가 되고 이혼 사유가 부정한 경우에는 돌에 맞아 죽는 거예요, 사실. 근데 그 사랑했던 여인이기 때문에 그러지 못했는지 그냥 조용히 끊고자 했어요. 자, 이걸 보고 왜 의로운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냐면 율법의 의미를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을 문구 그대로, 문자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을 유대인들이 잘못 보고서 자꾸 전통과 유전을 자꾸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 문자 그대로 행동 그대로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율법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율법의 정신이 뭐였어요? 고아 과부 돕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 율법의 문구를 가지고 따지는 거예요. 잘잘못을 따지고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렇게만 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주실 때 그렇게 주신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성경을 볼 때 문자 그대로 보면 위험한 것들이 있어요, 없어요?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 의미가 중요한 거예요. 의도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어떤 의도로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헬라하고 히브리어를 통해서 우리가 정확히 해석하고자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의미, 의도를 받아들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것처럼 이 요셉은 율법의 의미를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 불쌍히 여길 줄 아는 거죠. 드러내지 않고 정말로 이것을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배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닐까. 이 여인이 해를 당하는 것보다, 이런 임신을 해서 왔으니 해를 당하는 것보다 내가 그냥 나 혼자 삭히고 이 여인을 보호하는 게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일 아닐까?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 사람을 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부르지 않았는가. 첫 번째가 이유가 그겁니다. 두 번째를 보니까 이 사람이 그렇게 끊고자 했어요. 우리와 별다를 바 없이 아이, 헤어져!
이게 무슨 내가 결혼할 사람이 아니야. 끝나. 했습니다. 근데 이 일을 생각할 때 고민을 하는 거죠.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이게 이제 나중에 꿈이라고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잠이라고 표현하는데, 뭐라고 말씀하냐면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제 설명을 하나님께서 납득이 되도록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잠이라고 했지만 이 잠은 깊은 잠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뭔가 환청처럼 뭔가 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 예수는 구원자라는 뜻이잖아요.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의 말씀을 그대로 이제 인용해서 누가 이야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사자라고 표현했죠. 그가 이야기를 한 겁니다. 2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4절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자, 두 번째가 이겁니다. 요셉이 왜 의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은 표현했을까? 자, 뭐 꿈속이든 잠이든 했든 환청이든 들었어요. 근데 어떤 말씀을 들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이사야에서 말씀을 들었고 이런 계획이 있다라는 말씀을, 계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도 내가 기분 나빠서 도저히 이 여자는 안 되겠어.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우리 신앙인들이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내 기분이 싫으면 상하면 아닌 거예요. 이건 우리 스스로 돌아봐야 돼요. 제가 부끄러운 얘기지만 우리 목사들도 자존심 때문에 이 마음이 얼마나 옹졸한지 모릅니다. 저는 최근에도 겪었어요. 제 자신을 뭐 돌아봐봤자 거기서 거기예요. 근데 이거 이러지 않았어요. 그거에 관해서 그는 감정적으로 이 여인이 지금 어떤 짓을 했는데 내가 어떻게 이 여인을 받아줍니까? 반문하지 않았어요. 분부대로 말씀하신 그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죠. 이런 조금 억울한 것 같고 내 자존심 상하는 일을 갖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말씀하셨을 때 이것을 받아들였다는 거죠. 이게 의로운 사람의 모습인 거예요. 오늘 우리도 때로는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토라지지 마세요. 어느 누가 누구를 향해서 뭐 말씀으로 공격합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은 자꾸 자기를 향해서 말씀하는 것 같다. 기분 나쁜 거죠. 자존심 상하는 거죠. 내가 한 일이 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드린다고 많이 드리고 난 이렇게 살았는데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정말 그랬다면 그 설교자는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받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사람을 아무리 나쁜 짓을 하건 죄가 많은 사람도 하나님 얼마나 품으시고 사랑하시고 기다리시는데 그 사람 잘못됐다고 우리가 말씀으로 누가 공격을 합니까? 그러면 그 목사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는 거죠. 그 설교자가 마땅히 당해야 될 일이죠. 받는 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말씀을 받았을 때 요셉은 그것을 분부대로 그냥 그대로 행했습니다. 아내를 데리고 왔어요. 조용히 끊고자 했지만 이것이 두 번째 그가 의로운 사람이라는 증거가 아닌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구절인데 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자, 아들을 낳기까지 어떻게 동침하지 않았어요. 보세요. 이 여인이 내가 사랑하고 내가 아끼고 결혼할 사람. 이때 당시에 약혼은 거의 결혼과 마찬가지였다. 이걸 깨면 큰일 나는 그런 거였어요. 오늘과는 좀 다르지만. 근데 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끼는데 여러분 이 젊은 나이에 동침하지 아니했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 어? 우리는 결혼하기 전에도 이 사람 결혼할 사람이야 하면 쉽게 잠자리를 같이 하는데 문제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 문제예요. 근데 지금 이 임신한 여인을 두고 왜 동침하지 않았을까? 어떻게 여러분 보세요. 이거는 간단히 볼 때 이렇게 참는 자였다, 뭐 절제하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신앙의 어떤 성경의 덕목이죠. 근데 저는 이걸 어떻게 보냐면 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그거는 하나님의 일이 이루기까지 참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왜냐하면 성령으로 잉태됐다고, 그리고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지금 당신이 약혼한 그 여인의 뱃속에 있는 그분이 예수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계획에 대해서 그것을 이루기까지 참아내는 거예요. 저도 참 이 사람이 대단하다고 봐요. 이 젊은 나이에 그런 것들 우리도 뒤를 돌아보면 젊었을 때 보면 이런 욕구를 참아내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근데도 하나님의 일이다 하면 그걸 참아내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아마 성경에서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을까. 이 세 가지를 볼 때 저는 제 자신감이 뚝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어려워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 요셉의 이런 행동들을 보니까 나하고 똑같네 이러실 분 계세요? 계실 수 있죠. 제가 뭐 여러분을 비하하는 건 아니니까 계실 수 있죠. 근데 저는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감사한 게 뭐냐면 이때 당시는 예수님이 지금 태어났습니까? 안 태어났습니까? 안 태어났어요. 이제 구원자로 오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죄 많은 자들을 구원하기 오셨어요. 죄 많은 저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그걸 믿었어요. 저를 뭐라고 불러요? 의롭다. 의인이다. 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나는 이런 행동, 이런 결단력, 이런 뭐 깨끗함 없어요. 근데 저한테 의인이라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의인이에요. 의로운 사람이에요. 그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아도, 이렇게 정말 올곧게 하지 않아도, 율법의 의미를 잘 깨닫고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도, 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가 아니어도, 또 이렇게 절제하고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해서 참는 자가 아니어도 이미 저는 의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저와 여러분을 뭐라고 부르냐면 의인이다 이렇게 불러요. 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칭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놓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부정하고 죄를 많이 지었고 후회할 일이 있지만 그래도 저를 바라보고 우리를 바라보고 주님은 너 의로운 사람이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요? 이 우리의 모든 죄를, 부정한 것들을 예수님께서 피로 대신 피 흘리셔서 제물로 바쳐주셔서 우리가 용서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도 마찬가지 변함없어요. 우리의 정체성은 뭡니까? 의인이에요. 지금 내가 의인이지만 그리스도인이지만 내가 이번 주중에도 죄를 지었어. 그래도 여러분은 누굽니까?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 때문에 내가 의인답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떤 행동, 공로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내 그리스도인이지만 지금 공로를 쌓아야지 안 하셔도 돼요. 내 존재 자체가 그러한 사람이라는 거, 의로운 사람이라는 거. 이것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머무르시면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답게 살도록 이끄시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해 보십시오. 뭐가 되나. 이 방식, 이 의로운 사람으로서 이 이야기를 들었던 요셉의 방식과는 우리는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거예요. 뭐가 될지 모르지만 우리 정체성은 일단은 의인입니다. 그리고 의인인데 삶에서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지, 이건 고민하셔야 돼요. 내가 의인답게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되지, 이건 우리 스스로가 결정을 하셔야 돼요. 표출되는 게 좀 다를 수 있어요. 이게 좋은 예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제 우리 교회 옮기는 거에 대해서 그 주인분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 계약을 다 쓰고 나서 그 장소로 같이 갔어요. 그리고 이제 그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계약서를 쓰고 장소까지 가는데 이제 대화를 많이 했어요. 근데 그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분께서 저한테 의미심장한 말씀을 던지셨어요. 사회생활을 하셨고 일찍 명예퇴직을 하시고 일거리가 그래도 있어서 인도네시아로 가신 거예요. 그리고 그 장소도 어렵게 어렵게 매매를 하셔서 빚을 아직도 갖고 계세요. 근데 명예퇴직을 하면 이제 이걸 갚을 수 없으니까 일자리가 마침 있어서 인도네시아에 가셔서 지금 4년째인가 그 일을 하시고 계속 이걸 메꿔 가고 계세요. 근데 그분께서 사회생활을 좀 해보시고 아내는 믿는 아내, 여기는 유교와 불교로 찌들은 신랑 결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끝내는 나중에 이제 깨달으셨대요. 하나님 없이는 이 인생 살아가는 게 내일 하루도 알 수 없다. 내가 그리고 목숨 부지하고 살아가는 거 하나님 덕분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주권은 인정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를 저는 잡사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예. 신앙생활을 자기 스스로 볼 때는 엉터리라는 거죠. 그러면서도 그분이 깨달았던 말이 뭐냐면, 내가 사회생활을 하고 내 힘으로 뭔가 해보려고 했을 때는 스트레스 받고 너무나 어려웠다는 거예요. 몸도 아프고. 근데 지금은 깨달은 게 뭐냐면 하나님께 다 맡기고 의지하는 게 맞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목사님 여기 오셔서 이 교회가 부흥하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나올 때마다 목사님 연락해서 제가 밥을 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주신 말씀이 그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힘으로 하지 마세요. 스트레스 받고 어려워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맡기세요. 그리고 규모 생각하지 마시고 이 장소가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사연이 재밌는 게 그 장소가 65평인데 누가 보기에는 뭐 작은 교회가 보기엔 클 수도 있고 또 큰 교회 보기엔 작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곳이 치과가 들어오겠다고 했었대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260만 원에 65평을 새로 나가려고 하는데 30만 원을 깎아달라고 했나 봐요. 치과에서. 안 깎아주셨대요. 그래서 이게 어긋난 거예요. 그런 일도 있었대요. 30만 원 깎아줬으면 그 비용으로 사실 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뭐 욕심이 있어서 그러신던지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와서 얘기인데 자기들이 그곳에 와서 처음에 매매라고 와서 매일 기도했대요. 뭐라고 기도했는지 아십니까? 교회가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기도를 해놨대요. 그리고 다른 뭐 새가 나가려니까 이게 자꾸 어긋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오랜 연수 동안 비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저희 교회가 들어왔어요. 근데 그 30만 원보다 훨씬 더 깎아주신 거예요.
이 세를 받아서는 그거 감당 택도 없대요. 근데 마음이 너무나 평안하고 좋대요. 자기들 기도했던 대로 됐고 이것이 진짜 하나님 뜻인 것 같다라고 그렇게 하셔서 전화 받자마자 교회에 들어온다고 해서 이 남편분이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하나님한테 할 수 있는 일 이거다 해서 주십시오. 그 가격에 주십시오. 이렇게 허락을 한 거예요. 저는 나름대로 그분이 스스로 잡사라고 하지만 누가 보더라도 이 삶이 이렇고 저렇고 이런 거 상관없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누구예요? 의인이에요. 의로운 사람이에요. 저는 그분 나름대로 그게 의로운 사람의 의로운 행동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의인이면 우리에게는 어떤 것이 의로운 사람으로서의 행동일까? 어떤 삶일까? 이것을 오늘 도전받았으면 좋겠어요. 복음에는 차별이 없어요, 여러분. 내가 좀 더 노력하고 내가 애쓰고 해서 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 귀가 그분이 말씀하신 게 진짜 하나님께 내게 힘으로 주신 건 것 같아요. 어? 네가 노력하지 말고 네 힘으로 하지 말고 진행되어지는 이제 인테리어나 모든 것이 지금 복잡하긴 해요. 근데 네가 네 힘으로 하지 말고 이게 기도원 가는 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먼저 선택한 게 우선순위가. 그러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자. 그 한마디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교훈이 되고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2020년을 시작하면서 한번 내가 의인이다라는 정체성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아, 내가 무슨 의인이야. 나 이런 생각하고 쓸데없는 생각하고 이런 건데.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내 자신이 나를 평가하는 거고요. 하나님 평가하실 땐 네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를 내가 그래서 보냈으니 너는 의인이야. 그것 때문에 정말 그것 때문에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워서 내가 의인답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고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자꾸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 내 정체성 의인이지. 나 의로운 사람이지. 때로는 실수하고 놓치고 죄를 지을 때도 있어요. 그래도 의인이에요, 여러분. 그 사탄의 전략에 자꾸 넘어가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는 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나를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내가 무슨 행동으로 내가 의롭게 살아갈 수 있을까? 제가 선택한 건 이거예요. 생명 노트를 만들어서 내가 이렇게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분이 구원받을지 뭘지는 모르지만 이분이 또 정말 의인답게 살아갈지 그건 내 소관이 아니에요. 다만 이것이 저의 의인으로서의 올바른 행동이 아닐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닐까? 여러분은 또 뭔가 있으실 거 아닙니까? 이거에 도전받아서 하실 분도 분명히 계실 것이고, 그렇죠? 주신 말씀을 또 뭐 1년 동안 이렇게 하라고 주신 말씀도 또 부여잡고 여러분이 열심히 뭔가 하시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내 노력과 힘으로 하지 말자고요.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는 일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 영에게 순복하고 그 영에게 이끌림 받아 우리가 의인답게 의로운 사람이다 라는 칭함을 받고 있으니 감사를 드리면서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나는 의인입니다. 한 번만 더요. 나는 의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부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 우리가 좀 교회가 다음 세대를 좀 이어갈 수 있는 이런 계보와 족보가 어떤 의미입니까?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나긴 그런 거지만 우리 삶에서는 우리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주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그런 백성들, 의인의 삶을 계속 살아가는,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래 나를 믿는 너는 의인이야, 이 음성을 들으면서 그렇게 대를 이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의인이에요. 절대 이거는 변치 않습니다, 여러분. 사탄의 전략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우리는 정말 의인이고 부족해도 의인이고 죄를 져도 실수해도 의인입니다. 우리가 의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정말 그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의로운 사람으로서의 삶 우리가 조금 조금씩 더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 의지하십시오. 내주하시는 거룩한 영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이끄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이끌림 받고 순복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성령님 의지하면서 다시 한번 나는 의인입니다. 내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